이걸 설치하고 가운데 거 부시면, 어, 됐다! 지도 제작대! 됐다, 됐다. 그치. 아, 고기 계속 굽고. 농장도 만들까? 철을 가서 좀 캐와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자자. 아, 지금 못 자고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고기 굽고. 낚싯대를 좀 만들까? 낚시도 좀 하게. 아, 근데 실이 별로 없구나. 실이 있어야지 낚시를 하니까. 음, 아직 밤은 멀었고. 나무를 좀 캐서 모닥불. 모닥불을 만든 다음에, 어, 이 모닥불을 이용해가지고 뭐 할 거 없나? 응, 들어가. 오케이. 응, 글로 나가지 말고. 글로 나가지 말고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벽에 일로 와봐. 잠깐만. 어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글로 말고, 아이. 아까 여기서 벌 발견했거든요? 벌이 이쯤에 날아다니는 걸로 봐서는 저기 있다. 요 캐는 방법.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거 캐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? 아닌가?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 모닥불로 다리 모양 만들고 물 부으면? 이렇게 하고 캐면 어떻게 됩니까? 아, 아니구나. 이거 아니었구나. 이거 아니구나. <laughs> 이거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
잘 몰랐습니다. 아, 섬세한 손 있어야 돼요. 아, 알겠습니다. 병으로 떠요. 아, 병으로 뜨면 되지. 제가 이걸 업데이트를, 꿀벌 업데이트를 잘 몰라요. 좀 읽어볼걸. 섬세한 손길. 아니, 제 말 좀. 무슨 얘기 하셨는지 잘 못 봐가지고 죄송합니다. 보자. 빵을 지금 그냥 다 만들어버리면 별로 효과가 없겠지? 아, 뜨거. 조심. 섬세한 손길 인챈트한 뒤 캐면 돼요. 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마법 부여하고 캘 수 있구나. 오케이, 놓았다. 일어나봐. 이동. 이동. 어? 일어나. 이동. 저, 저기까지 가볼래? 저기까지 가볼래? 아, 진짜. 내가 잔다. 이동, 이동. 아, 흘러 말고, 흘러 말고. 아우, 진짜. 언젠가, 언젠간 잡고 말 거야. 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? 아, 잠깐만. 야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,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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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잠깐, 가만히 있어. 아, 진짜. 가만히 좀 있지. 자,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꼼짝 마. 오케이. 아! <laughs> 다 됐는데. 아, 얄미워, 진짜. 어디 갔어, 얘. 어, 잠깐만, 너. 아! 뒤로, 뒤로, back. Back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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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아, 아, 빡쳐. 아! <laughs> 가두고 말 거야. 자, 일로 가봐. 어, 뒤로 가세요. 오케이! 오케이! 성공! 오케이, 성공. 뭐? 오케이. 자, 얘, 근데 얘는 농부여가지고 별로 딱히 그게 없네, 생각해보니까. 가둬도 딱히 효, 좋은 게 없네? 뭐 내가 감자를 엄청 캘 것도 아니고. 어떡하지? 막상 가뒀지만 애매한 농부. 일단 가둬. 나중에 직업 바꾸게 어떻게든 노력해. 직업을 얘를 바꾸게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나, 일단 가두기는 성공했으니까 얘 직업을 어떻게든 바꾸면 돼, 내가. 요거 중에 뭐, 뭐가 있을 텐데. 이 어떤 블럭하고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전 지금 이거 더 만들려는 거고요. 어, 깜짝이야. 왜 벌이 들어왔어? 어떻게, 어, 어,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어, 봐봐, 봐봐, 봐봐. 직업 없어졌죠? 이렇게, 뭐지? 직업이 없어지거든요. 얘를 직업을 생기게 하려면은, 그 지도 그게 있어야 돼요. 그 뭐지? 지도 뭐지? 지도 제작대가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있으려면은 일단 종이가 있어야 되고, 종이가 있으려면은 일단은, 어, 저 수수깡이 있어야 돼. 수수깡이 있으려면 수수깡을 캐면 되고. 아, 그리고 이왕이면 좀 장비를 좀 만들어주는 애도 괜찮긴 하겠는데, 마법 부여된 거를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나중에 고민되는구만. 하나 정도 더 잡으면 좋을 텐데. 보시면은 지도 제작대가 있거든요. 지도 제작대로 이제, 어, 한번 직업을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더 있으면 좋고요.
보자. 열한 개 정도면 적당하겠지? 보자. 얘를 어떻게 하면은 지도 제작돼야 될까? 일단 나가지 못하게 해야 돼. 나가면 망, 끝나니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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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설치하고 가운데 거 부시면, 어, 됐다! 지도 제작대! 됐다, 됐다. 제작대 됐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너 직업 뭐야? 지도 제작자 완성. 오케이, 이제 지도 제작자가 완성됐습니다. 장비를 만들어주는 애가 있으면 좋겠는데, 그러면은 이거를 몇 개를 더 해놓자. 이거를 몇 개 정도면 이게 적당할까? 열여섯 개 정도로 해가지고 다른 주민을 어디다가 잡아놓고, 이러면 얘가 못 나오거든요? 바깥으로? 이러면 못 나오거든요. 계속 여기서 이제 있어야 돼요, 얘는. 어디다가 또 주민을 가둬놓을까? 일단 직업을 잃게 하고, 그 다음에 직업 부여하기. 아, 대장장이, 대장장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대장장이 직업 블록이 뭔지를 모르겠네, 근데. 대장장이가, 어, 있다. 대장장이 작업대. 대장장이를 만들어 봅시다, 한번. 일단 지금 뭐 급할 건 없는데, 보자. 일단은 주변에 이게 물이 있으니까, 어, 여기. 이거를 물 근처에다가 심어가지고, 아, 요거 좀 모양을 예쁘게 심고 싶은데 어떻게 심을까? 여기를 아예 그걸로 만들어야겠다.
여기를 이렇게 쭉쭉쭉쭉쭉 일자로 이렇게 쭉 가가지고 쭉쭉쭉 쭉쭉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은 되게 종이를 많이 얻으려면은 저게 많이 필요하니까 주변에서 좀 더 구해와야겠다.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어떤, 자, 가죽 세공인. 어, 얘 직업다. 잠깐만. 너 직업 없지? 자, 침착하게. 자, 납치, 납치 갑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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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왔어! 아, 얄미워. 이거 나오네? 아이. 초록색은 직업 못 가져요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놈이다. 아, 나, 나오지 마. 아. 눈치 빠른 녀석. 초록색은 바보군요. 아, 너 바보랑 같이 있지 마. 안 돼! 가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 야! 넌 대장장이가 될 거야. 넌 대장장이가 되기 위해 태어난 주민이야. 일로와. 졸졸졸 따라다닙니다. 기회만, 틈틈이 기회만 엿봅니다. 이 녀석. 이 녀석. 넌 잠이 졸려서 이제 잠, 잠자러 갈 거야. 그냥 그때를 노릴 거고. 그렇지. 바보 같은 녀석. 이때를 노렸다. 이때를 노리는 거야. 멍청한 녀석. 끝. 자, 얘 나올 수 있으니까. 오케이. <laughs> Game over.
네, 이, 일단 자고 올게요. 직업 없어져야 되니까 일단. 음, 지도 제작자 잘 있구나. 전 딱히 이거 자, 백수가 되었나 볼까? 아, 여기도 한번 쫙 털어야겠다. 자, 볼까요? 쿵짝짝 쿵짝짝 나라리라리. 어, 뭐야, 아직도네? 너 왜 백수 안 됐어? 어서 백수가 되렴. 이걸 넣어줄까? 대장장이가 하고 싶지 않니, 너? 어, 왜 얘 안 바뀌지? 이럴 리가 없는데. 어서 백수가 되렴. 백수가 되렴. 얘 백수 안 되지? 잠깐만요. 너가 백수가 돼야 돼. 어, 됐다, 됐다. 백수 됐다. 유아 백수. 오케이. 계획대로 되고 있어? 어? 아, 자꾸 실수하네. 침착하게. 제가 지금 걱정하는 건 얘가 탈출할까봐 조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, 보자. 이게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? 여기 있다. 이거 가져가자. 어, 됐습니다. 그리고 대장장이가 되기 위해선 요걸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얘가 좀 이쪽으로 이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일로 안 가는 게 문제네. 아, 이걸 어떻게 넣어주지? 음. 어, 갔다 갔다 갔다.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일로 와, 일로 일로 와, 일로 와. 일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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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칸만 좀. 한 칸만 일로 가, 한 칸만. 제발 한 칸만. 친구야. 여기 좀 풀어야겠다. 야, 이거 힘듭니다. 된 것 같죠? 아, 된, 아우, 안 돼. 일단 우리 집 가가지고 도끼를 좀 만들어 올게요. 아, 지-, 주민 직업 만들기 힘들다. 철도끼 좀 쓸, 아니, 안 돼, 안 돼. 무조건 철은 일단은 처음에는 곡괭이를 만드는 게, 어, 돌이 없네? 나 돌이 언제 이렇게 돌을 많이 썼지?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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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횃불을 앞으로 빼고요. 어, 여기는 돌을 캐는 대로 써야겠다. 여기는 나의 돌, 자, 돌 캐는데. 어, 나가고 싶은 건 아니지, 너. 넌 거기서 나를 위해 평생 지도를 만들어야 한단다. 어디 나가려고. 가만히 있어, 너. 새 친구 왔다. 나왔다. 나갈 생각은 하지 마. 오케이? 나갈 수 있을 거란 꿈은 꾸지 않는 게 좋아. 일로 좀만 갈래? 대장장이 작업대 넣어줄 테니까. 아, 자꾸 어디서 좀비 소리가 나. 죽여버릴까?
아니, 제가 지금 취업시켜주는 겁니다. 불쌍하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대장장이로 제가 이제 평생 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. 일로 갈래? 좀만? 그렇지. 그렇지. 너는 이제 대장장이. 완성! 도구 대장장이. 갑옷 대장장이도 괜찮긴 하겠는데, 음, 대장장이 나쁘지 않지. 그렇지. 열심히 만들라고. 갑옷 만들어주는 게 없나? 그것 좀 검색해봐야겠다. 자, 여기 이제 대장장이가 있고요. 이쪽에는, 아, 좀비 소리가 나면 밑에 동굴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아, 오케이. 아, 여기 있네. 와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바로 여기 있네. 바로 이 밑에, 지금 이 마을 주변에 동굴이 꽤 많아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 한번, 한번 쫙 한번 이렇게 돌아봐야겠습니다. 이제 대장장이도 생겼고, 이제 마을 주민들하고 같이, 어, 저기 저거 가져올게요. 어, 뚱뚱뚱 잘 만들고 있죠? 이제 주민을 공격하는 거는 좀비밖에 없기 때문에 뭐 되게 그렇게 막 걱정 안 해도 돼요. 오케이.